실기시험을 대비해 꼭 기억해야 하는 부분만을 모아놓았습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 이 차 실기 대비 이론과 문제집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된 강의입니다. 고정 댓글에 질의응답을 위한 카페 링크와 교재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심리검사 점수가 분산되어 있는 정도, 흩어져 있는 정도를 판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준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라는 내용입니다. 결국 기준 세 가지, 결국 범위, 분산, 표준 편차 세 가지를 쓰고 각각의 내용을 설명하라는 뜻입니다. 자, 범위요. 최고 점수와 최저 검, 저, 최저 점수 사이의 거리입니다. 계산은요, 최고 빼기 최저에 플러스 이를 해서 범위를 구해요. 어, 그 폭이 크면 어, 우열의 정도가 커서 분산되어 있는 정도가 커, 흩어져 있는 정도가 큰 거고요. 분산되어 있는 정도가 큰 거고요. 폭이 작으면 수준차가 없이 고르게 되어 있다. 즉 분산되어 있는 정도가 작다라는 뜻입니다. 자, 분산이요. 계산은 편차, 편차를 제곱한 다음에 그 모든 편차를 제곱한 값들을 평균한 겁니다. 즉 편차 제곱들의 평균값으로 분산을 구합니다. 편차를 제곱해서 그 모든 값들을 평균을 구해요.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에요. 측정값이 평균값을 기준으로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어, 표준 편차요. 조금 전에 구했던 분산값을 루트를 씌운 겁니다. 즉 제곱근을 한 거예요. 다시 표준 편차는 분산을 제곱근을 한 게 바로 표준, 표준 편차입니다. 왜냐하면 분산을 계산할 때 제곱을 하기 때문에 그 값이 생각보다 많이 커져 있어요. 그래서 제곱근을 함으로써 제곱을 다시 풀어줌으로써 제곱근을 통해서 제곱을 다시 풀어줌으로써 원래 크기로 만들어집니다. 즉 평균에서 각 점수들이 평균적으로 이탈한 정도를 의미합니다. 던롭의 시스템 이론에서 노사관계의 삼 주체 그리고 삼 여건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삼 주체요. 노사관계 삼 주체는 노사정입니다. 노동자, 사용자, 정부요. 세 가지 여건, 노사관계의 세 가지 여건은 첫 번째 기술적 특성이 있고, 두 번째 시장과 예산의 제약, 마지막으로 각 주체의 세력관계가 있습니다. 각 주체의 세력관계는 누가 세냐의 문제고요. 기술적 특성은 예를 들어서 노동자의 질과 생산 방법 같은 것들이 있는데, 노동자가 대체 가능한 노동자냐 아니냐에 따라서 노사관계가 바뀌고요. 생산 방법, 예를 들어서 얼마나 자동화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노사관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시장과 예산 제약이요. 비용, 이윤 같은 시장 상황이나 경영 상황, 환경에 의해서 노사관계가 바뀌고요. 아까 처음 얘기했던 각 주체의 세력관계에 의해서도 노사관계가 어, 바뀔 수 있습니다.
내담자 중심 상담 그리고 특성 요인 상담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먼저 비교 구분점을 정리하는 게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먼저 상담자의 역할에서의 차이점을 구분해 보고요. 두 번째, 각 상담의 인간관의 차이점을 구분하는 식으로 접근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내담자 중심 상담, 상담자 역할 소극적으로 참여하고요. 특성 요인 상담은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어, 내담자 중심 상담의 인간관, 인간관은 스스로, 인간은 스스로 신뢰할 수 있다고 보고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다고 봅니다. 반면에 특성 요인 상담은 인간은 각각 개별적으로 고유 특성이 있고 그 특성이 있으니까 결국 직업 특성과 매칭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요렇게 요 두 가지 내용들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의 목표입니다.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요, 이 개인주의라는 단어 때문에 이기주의, 개인주의 할 때 그 개인주의를 떠올리는 거예요. 그 개인주의하고 아무 관계 없고요. 아들러의 개인주의는요, 개인이 어떻게 사회생활에 잘 적응할 것인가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개인이 처음 만나는 사회에서의 열등감을 어떻게 극복해내고 사회에 잘 적응해 나갈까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것, 이게 바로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사회에 잘 적응시킬까, 사회에 어떻게 하면 관심을 갖게 할까, 두 번째는 사회 조직에서 처음 만나는 부족한 감을 어떻게 극복하게 하고 최종적으로 높은 목표를 어떻게 추구하게 만들 것인가, 이게 개인주의 상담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첫 번째, 사회의 관심이요. 자, 그래서 사회에 관심을 갖도록 도와주는 게 목표고요. 두 번째는 사회에 관심을 갖는다는 게 결국 타인과 동질감을 갖도록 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기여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게 아들러 개인주의의 상담의 첫 번째 목표의 한 덩어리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어, 우리가 어느 조직에 가든 처음에 부족한 감을 느끼죠. 어, 어떤 사람은 심하면 패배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열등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다 긍정적으로 어, 긍정적으로 만들어서 열등감을 극복하고 이걸 오히려 동기 삼아서 내가 일을 잘 할 수 있게 만들 것인가, 이게 두 번째 목표입니다. 그래서 패배감을 어떻게 극복하고 열등감을 어떻게 감소시킬 수 있도록 있게 만드는가, 어떻게 열등감을 감소시킬까, 이게 두 번째 목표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높은 목표를 추구하는 겁니다. 결국 내담자의 잘못된 가치와 목표를 수정하게 하고요. 잘못된 동기를 바꿔서 결과적으로 높은 목표를 추구하도록 하는 것, 이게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의 목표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이 차 실기시험은 손으로 쓰여진 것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머리로만 공부하면 실패할 수 있어요. 손으로 직접 쓰며 공부해야 한다는 점 기억 바랍니다. 내용은 충분히 설명드렸지만 실제 출제 사례와 내용을 연결하지 못하거나 모범답안 작성에서 감점되지 않도록 교재를 통해서 실제 문제 출제 사례와 모범답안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용 상태에 들어가면 유리한 다섯 가지 잠재적 효과를 적는 문제입니다. 내용 자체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굉장히 상식적이라서 하나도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이 다섯 개를 생각해서 현장에서 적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우리가 인간이 사회적 인간이라는 점에 관련한 요 세 가지가 있고요. 어, 우리가 회사나 직장을 다니면 쓸 수 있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거, 시간 조직화 효과요. 하루 일과가 규칙적이고 조직적으로 어, 사용될 수 있는 것, 시간 조직화 효과요. 그 다음에 무슨 어떤 활동의 효과, 그러니까 이 일을 통해서 육체적 활동을 하고 의미 있는 활동을 하는 활동의 효과, 요 두 가지를 더 더하면 돼요. 자, 우리가 사회적 효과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사회적 접촉 효과가 있습니다. 가족 이외의 사회 사람들과의 주, 규칙적인 접촉이나 교류를 갖는 효과요. 두 번째는 사회적인 신분을 갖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나 여기 다녀, 이런, 나 이런 직장 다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직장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느끼고 사회적 신분을 갖는 그런 사회적 정체성 혹은 신분 효과가 있고요. 세 번째는 공동목표 참여 효과가 있습니다. 공동목표, 목표에 참여해서 자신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사회관계 관련해서 세 개, 사회적 접촉 효과, 사회적 정체성 혹은 신분에 관련한 효과, 공동목표 참여 효과요. 그 다음 시간 조직화 효과요. 시간을 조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그 다음 활동의 효과, 육체적이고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내담자의 침묵이 발생하는 원인 세 가지를 적는 문제입니다. 보통 한 네 가지 정도 생각해 두셨다가 그 중에 세 가지 정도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가장 우려스러운 거 바로 상담자에 대한 저항을 표현하는 거, 상담자에 대한 저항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실제로 뭔가 할 얘기가 없어서 침묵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할 얘기가 없는 경우. 그 다음 뭔가 생각하는 중, 그러니까 혼란스러운 생각을 정리하고 있어서 지금 침묵하는 경우, 마지막으로는 생각이 멈춘 경우, 사고가 중단된 경우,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준비하셔서 세 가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직업적성검사 지에이티비입니다. 일반직업적성검사 지에이티비는 내용 자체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읽으면 누구나 다 이해가 돼요. 자, 그런데 진짜로 어려운 부분은 인간이 이렇게 아홉 개나 되는 걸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개수를 외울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조각조각 나눠서 외우는 거예요. 바로 분할정복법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학력고사 두 개, 손에 관련한 거 두 개, 공간에 관련한 거 두 개, 그리고 첫 글자를 따서 사지운동입니다. 먼저 학력고사 두 개는요, 바로 수리 능력과 언어 능력이에요. 수리 능력과 언어 능력. 두 번째, 손에 관련한 것 두 개, 바로 손가락 정교성과 손의 재치입니다. 손가락 정교성과 손의 재치. 공간에 관련한 것 두 개, 공간 적성과 형태 지각입니다. 공간 적성과 형태 지각이요. 마지막으로 첫 글자를 따서 사지운동, 사, 사무지각이고요. 지, 지능, 운동은 운동 반응입니다. 사무지각, 지능, 운동 반응이요. 일반직업 적성검사 지에이티비에서 측정 내용을 설명하는 문제도 출제되기도 합니다. 먼저 아홉 가지 항목들을 먼저 적어주시고요. 설명 내용은 최대한 간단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학력고사 관련 두 문제, 수리능력, 언어능력, 그리고 손에 관련한 두 항목, 손가락 정교성, 손의 재치, 공간에 관련한 거 두 개, 공간적성, 형태지각, 마지막으로 사지 운동요, 사무지각, 지능, 운동 반응이요. 수리 능력은 말 그대로 계산 능력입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계산 능력. 언어 능력은 언어의 뜻과 개념을 이해하는 거고요. 손가락은 손가락이고요. 손은 손입니다. 손가락 정교성은 손가락을 정교하게 움직이는 능력, 손의 재치는 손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능력이에요. 공간적성은 공간 형태의 이해와 투디, 쓰리디와의 관계고요. 형태 지각은 도해, 표에 나타나는 것을 지각하는 능력입니다. 사무지각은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문자, 인쇄물, 전표 등의 내용을 식별하는 능력이고요. 지능은 일반적인 학습 능력 그리고 추리 판단력입니다. 운동 반응은 눈과 손 혹은 손가락을 이용한 운동 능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일반 직업적성검사 지에이티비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건요, 말 그대로 일반직이에요. 그러니까 사무 일반직 혹은 기능 일반직들이 늘상 사용하는 어, 능력을 측정하는 거예요. 무슨 관리 능력이나 창의력 같은 걸 측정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입니다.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재생 목록을 누르면 필요한 부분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